자, 안녕하세요, 피큐큐입니다. 오늘은 어몽어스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어몽어스를 그 많은 유튜버분들이 컨셉을 정해가지고 하는데 옆에서 뭐 먹는 사람, 이건 컨셉이 아니라 찐이기 때문에 컨셉은 찐을 못 이기거든요. 사람들 따라다니면서 채팅 칠 때 쿰척쿰척 쩝쩝 이런 소리를 한번 내면서 반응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어? 잠깐만, 임포스터가 걸렸는데? 첫 판부터? 쿰척 쿰척 쿰척. 이럴 게 아니라 진짜 과자를 뜯자. 어, 뭐야, 벌써 뒤졌어? 아, 왜 이렇게 성급했어 우리 형. 보라 벌써 들켰다고? 아, 개트롤 아니야 저거. 쿰척. 보라 나빠 이러는데요? 보라팬 나 죽으면 보라 어디냐고. <laughs> 막 쿰척. 나 보라 펫인데? 보라만 따라다니는 사람인가 보다. 시체 어딘지 말도 안 해준다고? 다 오른쪽 물려가더니 대놓고 죽였다. 하양 확시. 뭐야, 이거 벌써 투표를 해? 쿰척. <laughs> 아니 얘들아! 아니 벌써 감성 추리하는데 애들? 아니 뭐 죽어있는 그것도 없고 말도 안 했는데 그냥 보라임 하니까 바로 말하는데? 짭 짭 짭. 이럴 게 아니라 과자나 하나 먹읍시다. 아, 이 상태로 계속 하니까 그냥 나가라고? 여러분, 패드립한 색깔 누구였죠? 걔 죽일게요. 초록이에요? 뭐 여기 있네? 쿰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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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쿰척. 뒤져. 패드리퍼 참교육. 식당도 문 한번 닫고, 그 다음에 과자 한번 또 먹어주고. 뒤져. 2kill 했다. 쿰 쿰척 쿰척? 그냥 물타기 당해서 죽어버리네. 아, 보라가 주황이라고 말하고 죽었다고? 개자. 에? 또? <laughs> 또 임포스터야? 잠깐만.
달걀 사세요. 고양이 빌런 귀엽다. 얜 치즈야? 다들 머리통 위에 올려놓은 것들로 컨셉을 잡았네. 그죠? 여기 들어갔다. 잠깐만요. 과자 묻은 손 좀 닦고. 어? 뭐야, 벌써 죽었어? 뭐야, 3명? 아, 얘 나간 애잖아. 2명 잡힌 거예요? 그럼 벌써? 쿵. 척 과자 하나 더 먹자. 할 말이 없단 양이래. 근데 난 아닌걸? 넌 뭐하고 있었어? 집사 구한다냥 뭐야 쟤는? 고양아 일로와 이러는데? 얘네들 뭐야? 니들 알아서야. <laughs> 열받았어 어린 까마귀. 답이 없으니까 컨셉충 노답이니까 니들 알아서 해라. 그냥 그래버리는데? 계란 줄게. 어케 해주냐. 호잇. 저 고양이 빌런 얘 죽여도 돼요? 쟤 쿰척쿰척거리는 거 겁나. 아, 쿰척쿰척은 나지? 에헷. 양양이 죽이자. 양아 왼쪽으로 가자. 그렇지. 양양아 왼쪽으로 가자. 어디 가니? 얘 왜 자꾸 따라다녀 달걀이랑? 얘네들 친목하네. 어몽어스에서도 친목한다고? 야, 너네들 따라다니지 말라니까? 얘네들 떨어뜨려 놓고 싶은데. 방법 없어요 여러분? 죽이고 정치질 하자고? 아, 그럴까? 보이는 앞에서 죽여줄게. 킬! 하양이가 CCTV 앞에서 죽이는 거 봄. 쿰. 척. 검정아! <laughs> 이러는데? <laughs> 아니, 이 와중에 변명을 하는 게 아니라 검정이를 <laughs> 걱정하고 있잖아. 양이 일로와 하면서 친한 척은 다 해놓고 후덜덜. 난 킵한다. 얘는 약간 좀 쿨하네 애가. 똘추. <laughs> 똘추는 진짜 오랜만에 듣는데? 어? 동률 나왔는데? 이러면은 좀 빡센데? 그죠? 잠깐만. 한 명씩 따면은 뭐야, 초록 뒤져 있는데? <laughs> 나 인포.
분홍아 레알 양심 쓰레기다라. 왜 그렇게까지 욕해? 너가 인포로 킬 따는 거 봤는데 너 내 앞에서 검정이 죽이고 하는 소리 듣다 보면 빡치잖아. 아, 빡쳤구나. 근데 너가 죽였잖아. 달걀줄 고양이가 죽어서 고양이한테 달걀 먹인다고? 너 나쁘네? 하양 달아. 아, 또 동률이야. 그냥 이거 더블 킬하면 끝난다, 그죠? 아, 끝났네 이거 이러면은. 달걀아, 넌 내가 직접 죽여줄게. 어? 내 손으로 친히 죽여줄게. 강크래! 10초 기다려. 아, 1kill만 해도 끝나? 야, 내 옆에 붙어있어. 이멀전시보다 킬이 더 빠르다! 아, 저거 죽이고 끝낼라 했는데 위에 있는 애가 죽였네. 달걀, 가시, 뭐야. 강퇴당했는데? 최대 인원 4명. 완전 대회 느낌 알지? 이거 4명이서 몰려다니면은 되는 거 아니야? 거의 근데? 어, 뒤졌다. 저는 전기실에 있었습니다. 하양님은 무엇을 하셨죠? 그럼 자작극이신 건가요? 갈색님? 나 진짜 아님. 오호. 아니, 보호막에서 어떻게 여기까지 감? 뭐야, 그럼 갈색이네. 헐, 뒤졌다. 나는 둘 중에 누구라도 난 뒤졌는데 이거? 아씨.